안녕하세요. 스틱코리아TV 신강기입니다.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가 되는 스포츠 레저 전문 채널 스틱코리아TV 신강기입니다. 요즘엔 내가 등산을 하는데 등산화를 뭐 살까 많이 고민을 하시고, 첫 등산화로 뭘 사고 릿지화로 뭘 사고 전문 등산화로 뭘 사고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 내용을 오늘 릿지화로 뭘 사면은 내 몸에 맞고 편안하게 신을 수 있나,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은 정답이 나올 겁니다. 오늘 할 내용은 캠프라인 릿지화 중에 릿지엑스로 브라운과 차콜로 나오는데, 이 차콜은 사진을 첨부하도록 하고 브라운으로 리뷰를 합니다. 색깔만 다르지 똑같다 하는 겁니다. 우선 신발 두 짝이 이렇게 가지런히 들어 있으면서 여불끈이 들어 있습니다. 캠프라인 등산화 자체는 끈으로 된 거는 다 여불끈이 이렇게 한 쌍이 들어 있습니다. 보시면 되고, 자, 릿지화라 하는 내용은 이렇게 바닥 자체가 편편하게 거의 많이 파여 있지 않습니다. 잘 모르는 분들은 요거에 대해서 신발 바닥을 파다가 말았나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 많은데, 이 릿지 창은 바위에 쩍쩍 붙는다 하는 게인데, 캠프라인 등산화 자체가 릿지 엣지 고무창을 써서 더 바위에 접지력이 더 낫다 하는 겁니다. 릿지화 자체가 릿지 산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신는데, 자, 릿지화로는 지금 요 릿지엑스가 지금 최신 상품인데, 릿지 산행을 한다. 이 전문가들은 릿지 산행을 하고 뭐 바위 산행을 하고 그냥 일반 산행을 하는데 여러 가지 용도로 신는데, 릿지화를 신는 사람, 릿지 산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릿지화를 신게 돼 있죠. 그 일반인들은 그냥 일반 등산화를 신고 많이 하는데, 릿지 산행을 하시는 분들은 항상 이렇게 릿지화를 신습니다. 왜? 접지력이 우수하니까. 자, 요 등산화는 일반 목높이가 운동화와 거의 비슷하게 돼 있으니까 등산을 많이 하지 않거나, 나는 이 트레킹을 많이 한다, 뭐 등산은 별로 안 간다, 근데 등산화는 필요할 때 요런 등산화를 사면은 아마 이 등산화가 신발장에 들어있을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생활화로 신어도 충분히 멋이 나고 착용감이 나옵니다.
트레킹까지는 충분하고 일반 생활화, 내가 일하면서 바깥 활동을 많이 하거나 일을 할 때, 작업하러는 너무 그렇지만 일을 할 때 신는 걸로는 아주 훌륭한 신발로 될 수 있습니다. 왜냐? 운동화보다는 바닥면이 두툼하고 전체적으로 이 두께가 있기 때문에 발을 편안하게 해준다 하는 역할을 하고, 내가 산행을 많이 하지 않는데 등산화를 샀을 때 일반 하이컷 등산화를 사면 등산 용도로밖에 신을 수가 없지만, 요런 거는 등산, 트레킹, MTB, 생활화, 그 신발장에 들어있을 이유가 없는 신발이죠. 늘 내 몸과 함께 내 몸에 붙어서 다닐 수 있는 그런 신발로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릿지화 옆에도 캠프라인 로고가 이렇게 멋있게 쭉 들어가 있죠. 이 로고 마크가 들어가 있는 게랑 글자가 들어가 있는 게랑 안 들어가 있는 게랑 또 뽀대가 나는 게 좀 다르겠죠. 자, 릿지화 자체는 전체적으로 앞쪽은 이렇게 밋밋하고 뒤쪽으로 갈수록 조금씩 더 파였지만 발 뒤꿈치까지 쭉 파였다 하는 게 특징입니다. 이 뒤까지 파였다. 그리고 고리 자체가 릿지화 자체는 앞에 코부터 끈이 쭉 연결돼가 나간다 하는 겁니다. 릿지화 자체는 코부터 쭉 연결돼가 간다 하는 거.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외피 자체는 방수 스프리트의 방수 누벅입니다. 방수 스프리트, 여기 방수 글자 들어간 부분이 스프리트의 누벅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고어텍스 4A mesh 안쪽에는 고어텍스 필름이 전체적으로 쫙 감싸져 있다. 여기 고어텍스 태그이 여기도 붙어 있고 여기도 붙어 있듯이 고어텍스 필름이 전체적으로 감싸고 있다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신발이고, pylon midsole, 요 맨 까만 부분에 요 부분이 pylon midsole인데 요 부분은 이 메모리 폼 깔창과 함께 깔창에서 우리가 운동을 이렇게 다닐 때 여기서 충격을 한번 완화해 주고 발에 폭닥함을 주지만은, 두 번째로 하는 거는 요 pylon midsole이 하는 역할이 두 번째로 충격을 완화해 준다 하는 겁니다. 두 가지로 충격을 완화해 주니까 우리가 걸었을 때 발이 편안하게 느껴지도록 돼 있다 하는 거고, 볼 넓이는 보통 볼로 나옵니다. 많이 넓지 나오진 않고 보통 볼로 나오니까 거기에 맞춰서 신으면 되고, 이 발볼이 좀 넓은 사람은 한 치수를 더 크게 신어야 되겠죠. 볼 기존 신는 거에서 한 치수 더 크게 신으면 아마 편안하게 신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창 자체는 캠프라인에 특화된 릿지 엣지 고무창, 릿지창 자체가 쩍쩍 붙고 바위와 암벽에 강하다 하는데 릿지 엣지 고무창을 사용했기 때문에 더 잘 붙는다 하는 거는 요 릿지엑스 등산화의 특징입니다.
전체적으로 폼도 나고 신었을 때 발도 편안합니다. 단점은 운동화보다 조금 무겁다 하는 게 단점인데, 신어보면 운동화보다 더 편하다 하는 느낌이 또 든다 하는 겁니다. 운동화는 너무 물렁물렁해서 운동화는 러닝 할 때 좋지만은 걸어 다니고 하는 거는 운동화보다 더 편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태그로는 고어텍스 택, 여기에 name tag과 여기에 택이 또 붙어 있죠. 고어텍스 태그과 릿지 엣지 고무창이 붙어 있다 하는 요 릿지 엣지 요 고무창 바닥면, 그 다음 메모리 폼 깔창, 제가 안에 신발 깔창 보여드렸는 거 메모리 폼 깔창, 사용 설명서, 취급 주의사항 이렇게 있고 가격 태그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24만 5천원. 24만 5천원에 캠프라인 등산화 자체가 기본 DC가 20%가 들어갑니다. 신상품은 무조건 20%입니다. 실판매 가격은 19만 6천원이 요 등산화를 고객님들이 인터넷이나 매장에서 접할 수 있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크게 봤을 때 훌륭하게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는데 24만 5천원에 19만 6천원이 실판매 가격이다 하는 거랑, 이렇게 신발은 상세히 이렇게 생겼다. 등산 및 트레킹, 일반 생활화, 내가 그냥 일반 활동할 때, 바깥에 야외 활동할 때 함께 착용할 수 있어서 전혀 신발장에 박혀 있을 일이 없다. 언제든지 신을 수 있다. 19만 6천원에 충분한 값어치를 한다고 보면 됩니다. 구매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면 되고, 제가 올린 영상들이 여러 가지가 쭉 나열되어 있으니까 보시고 하나하나 콕콕 찍으면은 홈에 플러스가 두 번 될 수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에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